사주를 풀어봅니다. 이 사주는 을축에 무자에 기유에 기사시 기토일주가 자월에 사시에 태어났습니다. 곤명 여성사주, 금년에 34살, 결혼해야 되는데 남자가 없다고 그럽니다. 30살 전에는 남자가 많이 있더니 30살 넘으니까 남자가 뚝 끊어진다고 그래요. 이제 운이 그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임진대운, 예, 임진대운 남자가 약합니다. 남자가 약해서 올해는 남자가 있어도 헤어집니다. 다소 몇 년이 걸리겠습니다. 22년 임인 임묘, 예, 임인이나 임묘 갑진 을사, 22년 3년 4년 5년, 나이로 보면 뭐 7살 8살 9살 10살 40살, 37, 38, 39, 40 연속으로 남자가 들어오니까 다소 결혼이 늦어지겠습니다. 예, 그동안에는 많은 남자가 지나가서 문제가 됐고 지금은 또 남자가 안 들어와서 문제가 된다고 그러네요. 예, 신묘대운은 남자가 많이 왔었죠. 근데 이제 모유충을 하니까 깨졌다. 의심극을 하니까 남자가 깨졌다. 있어도 그때는 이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별을 하고, 또 이 사주는 이혼하기 쉬운 사주입니다. 이혼하기가 쉬운 사주고, 그동안에 남자들이 많이 지나갔으니까 그런 걸로 땜을 했다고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결혼하더라도 참고 사는 사주입니다. 예. 참지 않으면은 이혼하는 그런 사주니까 인내를 가지고 많이 참아야 되겠습니다. 예. 배우자가 자유파가 있어서 문제고, 또는 사유축으로 합의돼서 문제고, 예. 그래서 임진대운이 상당히 결혼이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봐지니까 어쨌든 37, 8, 9, 40 이때쯤 남자를 만나서 결혼할 것 같은데, 예, 다소 좀 늦어질 것 같아요. 예, 누구나 그런 것입니다. 이성을 자주 만나고 헤어질 때는 어렵지 않게 쉽게 쉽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막상 결혼을 하고 맘먹고 있으니까 아이고 사회생활도 힘들고 결혼이나 해야 되겠다. 가정을 찾아서 애나 낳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남자가 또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먼저 뜻대로 잘 안 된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네. 운을 보니까 전반전 별로 나쁘고 후반전 40부터 30년 운이 대체로 이제 좋은 편인데, 운이 좋으나 먹구름 낄 때도 있어서 다소 불편할 때가 있다. 그러나 전반전보다는 낫다 그렇게 봐져요. 전반전보다는 30대가 운이 별로 안 좋은 운입니다. 30대가. 그래서 40 후 중반부터 다소 나아지긴 하나 다소 문제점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운 좋은 사람은 천간 지지가 똑같이 들어와서 완전 대박 나는 건데 저렇게 엇갈려서 들어오면은 뭐 좋다고 볼 수가 없고 그저 그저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이 썩 좋지는 않다. 그러나 지난 것보다는 낫다. 이 사람은 이성이 너무나 일찍 들어온 운이었습니다. 너무 이성이 일찍 들어와서 이성관계를 일찍 만났다. 이제 이렇게 보는 사주인데 어쨌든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34살 나이가 있으니까 결혼을 했으면 하는데 다소 늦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갑니다. 네, 이혼하기 쉬운 사주, 참지 않으면 안 되는 사주, 참고 살아야 됩니다. 여기까지 해설합니다.